우리 하나님 말씀 함께 찾아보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신약성경 요한복음 13장 35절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13장 35절 말씀. 네, 찾으셨으면 다 같이 한 목소리로 봉독하겠습니다. 시작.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이로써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 아멘, 아멘. 네, 오늘은 다른 한 가지, 다른 한 가지라는 제목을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제가 어렸을 때 초등학교 때를 이렇게 돌이켜 보면요, 그 당시에는 이렇게 유튜브 같은 것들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손꼽아 기다렸던 시간은요, 매일 저녁 한 6시쯤 그 시간을 제가 가장 기다렸었습니다. 그 시간이 되면요, KBS나 MBC나 SBS에서 재밌는 만화들을 이렇게 방영해 줬었습니다. 그래서 그 시간에 TV 앞에 모여서 그 만화를 꼭 보기 위해서 늘 기다렸었던 그 기억이 납니다. 한창 애들이 재밌게 봤었던, 그 당시 아이들 사이에서 가장 유행했었던 그런 만화들이 있었고요. 그 만화를 보고 나야만, 그 만화를 보고 나야만 그 다음날 학교에 갔을 때 아이들끼리 할 얘기가 있었었습니다. 모든 애들이 그 전날 했었던 그 만화를 보고 그 만화 얘기를 계속해서 하는데, 그걸 보지 않고 가면요, 아이들 사이에서 대화에 낄 수가 없었습니다. 마치 우리 어머님들께서 드라마를 보시고 그 드라마 이야기를 재밌게 나누셨던 것처럼 그 당시 제 초등학교 때 친구들도요, 그 초등학생들도요, 한창 인기 있는 만화를 보지 않고 학교에 가면 그 만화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 수가 없어서 그냥 멀뚱멀뚱 구경만 해야 되는 그런 때가 있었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 만화 보는 것을 너무너무 재밌어 했었고요. 지금도 그 만화 내용들이 참 많이 기억이 납니다. 그 만화 내용들을 대강 이렇게 말씀드리자면요, 거의 전체적으로 비슷합니다. 한 주인공이 있는데 그 주인공은 매우 정의로운 사람이고요. 지금은 비록 약하고 힘이 없지만 아주 무궁무진한 얼마든지 발전할 수 있는 잠재력을 가진 사람입니다. 그런데 꼭 악당들이 등장해요. 이 악당들은요, 세계 정복을 하려고 하거나 세상을 막 파멸로 몰아가려고 하는 그런 악당들인데, 이 주인공이 그 정의로운 마음을 가지고 그 악당들과 맞서 싸우면서 점점 점점 성장해 나가고 결국에는 그 수많은 악의 무리를 무찌르고 정의를 실현해낸다. 네, 이 내용이 대부분 그 당시 했었던 만화들의 공통된 내용이었습니다. 제가 그걸 보고 크면서 아, 세상에는 정의로운 사람과 악한 사람들이 이렇게 나눠져 있고, 그래, 나도 저런 정의로운 사람 같이 저렇게 주인공처럼 저렇게 힘있고 멋있고 정의로운 사람이 돼야겠다, 그런 마음을 품으면서 컸던 기억이 납니다. 그런데 이렇게 자라나다 보니까요, 정말 세상에는요, 무엇이 선인지 무엇이 악인지 완전히 제대로 구별하기 어려울 만큼 뒤죽박죽 엉키는 일들이 점점 점점 많아진다라는 것을 좀 느끼게 됐고요. 어른이 돼가면 돼갈수록 내가 어렸을 때는 저게 선이라고 확신 있게 말했던 것들이 어른이 돼서 좀 지나고 보니까 아, 저게 무조건 선이라고 할 수는 없겠구나. 아, 저건 무조건 악이다라고 얘기했던 것이 시간이 지나고 보니까 저게 완전히 악이다 라고 이야기하기가 참 애매한 것들이 있더라고요. 그것을 보면서 내가 어떤 걸 가지고 제대로 구분하며 살아가야 되는가, 제대로 분별하며 살아가야 되는가에 대해서 깊이 깊이 생각을 해보게 됐습니다. 그런데 이게 신앙생활에서도 똑같더라고요. 어렸을 때는요, 신앙생활할 때 아, 이것은 무조건 옳은 거야. 아, 신앙생활할 때 이것은 아주 나쁜 거야. 그렇게 제가 결정하고 구분 지었던 것들이요, 조금은 커보니까 아, 그때는 내가 이렇게 하는 것이 무조건 옳다라고 생각했었는데 그렇지가 않네. 아, 저거는 아주 잘못된 것이라고 내가 확신했었는데 커보니까 그렇지 않네 하는 것들이 있더라고요. 그런데 참 안타까운 것은요, 우리 교회에서 신앙생활 하는 뿐만 아니라 주변에 수많은 많은 성도님들이 그 교회 안에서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요, 사실 서로 안에서 나와 다른 생각을 가진 사람들을 마주하게 되고요. 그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 조금씩 조금씩 갈등이 생겨나다 보면 나중에는 돌이킬 수 없을 만큼 그 갈등이 심각해져서 서로가 서로를 구분짓고 서로 어울리지 않고 완전히 멀리하는 그런 모습들을 좀 심심치 않게 보게 됩니다. 그런데 한 가지 굉장히 재밌는 것은요, 이쪽에서 저 상대편을 완전히 이해하지 못하고 또 저쪽 편에 있는 사람이 이쪽 편에 있는 사람을 완전히 이해하지 못하지만 참 재밌는 게 서로가 서로를 지적할 때 굉장히 <laughs> 재밌는 것이 대부분 바리새인과 같다라고 지적을 하면서 서로를 헐뜯는 모습들을 좀 많이 봤었습니다. 제가 그걸 보면서 여러 생각이 들었어요. 서로가 서로를 너무 다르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저 사람은 완전히 틀렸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어떻게 똑같이 서로에 대해서 평가를 할 때 바리새인이라는 평가를 하게 될까? 도대체 어떤 부분 때문에 저 사람들은 이 사람을 바리새인이라고 하고 이 사람들은 저 사람을 바리새인이라고 할까? 그런 궁금증이 좀 들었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가지고 좀 말씀을 묵상하고 살펴보던 가운데 이 한 가지 차이가 있구나, 한 가지 다른 점이 있어서 그래서 바리새인이라고 이야기하는 것들이 나타나는구나라는 것을 좀 느끼게 돼서 그걸 오늘 이 시간 함께 나눠보려고 합니다. 우리 성도님들 보통 바리새인들이라고 했을 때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바리새인들 굉장히 부정적인 생각이 많이 들고요. 그리고 머리로만 신앙생활을 좀 많이 하는 사람들, 이런 생각도 많이 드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대부분 공통적으로 바리새인들에 대해서 지적할 때 하는 얘기가요, 네, 사랑이 없는 사람들, 네, 사랑이 없는 대상들, 사랑이 없는 사람들이라고 우리가 그렇게 바리새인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과연 정말 우리가 그렇게 생각하는 것처럼 바리새인들이 정말 사랑이 없었던 사람들일까? 그것을 한번 좀 살펴보려고 합니다. 자, 오늘 읽은 말씀 본문을 보면요, 오늘 말씀에 이제 예수님께서 제자들의 발을 다 씻겨주신 이후에 제자들의 발을 한 사람 한 사람 씻겨주시면서 세족식을 하신 그 이후에 이제 빵을 함께 나누는데 유다가, 예수님의 제자인 가룟 유다가 그 빵을 먹습니다. 그 가운데 사탄이 유다 속에 들어가게 되고요. 그것을 알아보신 예수님께서 네가 할 것을 가서 행하라 라고 말씀하신 이후에, 유다가 떠나간 이후에 제자들에게 하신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이로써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 라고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보통 성경을 보면요, 두 부류가 나옵니다. 특히 신약 성경에 보면요, 하나님을 잘 믿고 따랐던 사람들이 두 부류가 나오게 되는데요. 한 부류는 예수님의 제자들과 그리고 예수님을 잘 따랐던 여인들, 그리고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바리새인들, 사두개인들, 그 수많은 다른 사람들. 자, 이 두 부류에 대해서 좀 비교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저는 우리 성도님들이 당연히 예수님의 제자가 되기를 소망할 것이라고 믿습니다. 맞습니까, 우리 성도님들? 예수님의 제자가 되기를 소망하십니까? 자, 그러면 우리가 예수님의 제자가 돼야 될 텐데 예수님께서 오늘 말씀의 본문에서 말씀하세요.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이로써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사랑에 대해서 늘 말씀을 하셨습니다. 우리가 그러면서 잘 알고 있는 말씀 본문, 너희가 내 이웃을 너희 자신과 같이 사랑하면, 내 몸과 같이 사랑하면 그것이 가장 귀한 계명이다 라고 예수님께서는 늘 말씀을 하셨었는데요. 그 말씀이 어디서 유래가 됐냐면요, 우리 한번 성경에서 말씀을 찾아보려고 하는데 구약성경 레위기 19장 18절 말씀을 한번 찾아보시겠습니다. 구약성경 레위기 19장 18절 말씀.
네, 레위기 19장 18절 말씀을 우리 함께 찾아보시겠습니다. 자, 다 찾으셨으면 한 목소리로 봉독하겠습니다. 시작. 원수를 갚지 말며 동포를 원망하지 말며 내 이웃 사랑하기를 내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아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어서 이 레위기에 있는 율법은 늘 지켜 행했던 말씀이고요. 이웃을 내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는 것은 이미 유대인들이 너무나 잘 알고 있었던 내용이에요. 누구보다 율법을 잘 지키는 이 바리새인들도요, 당연히 이웃을 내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라는 이 말씀을 너무나 잘 알았을 것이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목숨을 가장 걸면서 잘 지켰던 그 율법, 그것을 온전히 행하고 지키기 위해서 이웃 사랑하기를 이 바리새인들은요, 늘 지켜 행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을 보면요, 예수님께서 다시 말씀을 하시죠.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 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우리 성도님들께서는요, 서로를 계속해서 사랑하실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늘 사랑하시며 살아가실 수 있기를 소망하고요, 그것을 통해서 예수님의 제자가 되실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런데 혹시 우리 마음속에 난 이미 충분히 잘 사랑하고 있는데 이 정도면 되지 않았나? 나 교회 와서 교사로서도 활동하고 구역의 여러 가지 임원 활동도 하고 여러 기관에 들어가서 누구보다 열심히 활동하면서 사람들에게 참 친절하게 대해주고 교회 학교 아이들에게도 너무나 사랑스럽게 대해주고 하면서 난 충분히 사랑을 잘 실천하고 있는데 이 정도면 된 거 아닌가? 라는 생각이 드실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 생각이 우리 성도님들만 하셨던 생각은 아니에요. 그것이 잘못되고 꼭 틀렸다 그렇지는 않고요. 모두가 그런 생각을 얼마든지 할 수가 있습니다. 성경에도 그런 생각을 했던 사람이 등장하는데요. 우리 신약성경 마태복음 19장 20절 말씀을 우리 함께 찾아보시겠습니다. 신약성경 마태복음 19장 20절 말씀입니다. 네, 마태복음 19장 20절 말씀 우리 찾으셨으면 다 같이 한 목소리로 봉독하겠습니다. 시작. 그 청년이 이르되 이 모든 것을 내가 지키었사온데 아직도 무엇이 부족하니이까. 아멘. 네, 예수님께서요, 한 청년을 만나십니다. 그리고 그 청년이 어떻게 해야 영생을 얻을 수 있는지에 대해서 예수님께 여쭤봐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부모를 공경하고 지켜야 할 율법들에 대해서 쭉 말씀하시고 내 이웃을 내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그랬을 때 이 청년이 예수님에게 이야기를 해요. 내가 이 모든 것들을 이미 잘 지키고 있습니다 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어쩌면 우리가 나도 이미 충분히 말씀 잘 지키며 사랑하면서 살아가고 있는데 이거면 된 거 아닌가? 얼마나 더 해야 되지? 그런 생각이 드실 수 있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이 청년에게 그 다음 하신 말씀이 무엇이냐면, 네가 가지고 있는 모든 것들을 팔아서 가난한 자들에게 나누어 주라 라는 말씀을 하십니다. 그때 그 청년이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요, 고민을 하면서 떠나가게 됩니다. 이 청년이요, 도대체 왜 그것을 고민했을까요? 자신의 수많은 물질을 그냥 다른 사람들에게 나눠주는 게 아까워서 고민했을까요? 우린 보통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 청년이 물질을 너무 사랑해서, 이 부자 청년이 자신이 가지고 있는 이 재물을 너무너무 많이 사랑해서 이것을 나눠주는 게 아깝다 보니 근심하며 떠나갔다라고 우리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그것보다 더 정확한 내용은요, 이 유대인들에게 있어서 이웃이라고 하는 존재는요, 이웃이라고 하는 존재는 율법 가운데 유대인 남성들만 이들에게 있어서는 이웃이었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유대인들에게 있어서 나의 이웃이라고 하면요, 오직 유대인 남성만이 이들에게는 이웃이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나에게 지금 재물이 많이 있다라는 것은요, 하나님께서 축복을 베풀어 주셔서 재물이 많이 있는 것이고, 저기 가난한 자들, 재물이 없는 자들은 반대로 하나님께 저주를 받은 사람들이고, 그래서 재물이 없다라고 여겼던 것이 그 당시 유대인들의 사상이었습니다. 그렇다 보니 자신이 갖고 있는 이 재물들을 다 판다라는 것, 자신이 지금까지 갖고 있는 이 수많은 재물을 다 팔아서 저 가난한 사람들에게 준다라는 것은요, 내가 하나님께 이만큼 많이 받은 축복을 다 저주받은 사람들에게 나눠주라라는 말과 같이 들렸기 때문에 이 부자 청년은 근심하면서 내가 받은 이 축복이 이건 하나님이 주신 건데 이걸 저 저주받은 자들에게 나눠주라고 근심하며 돌아갔던 것이죠. 그동안 자기가 갖고 있었던 그 기준, 그동안 자신이 맞다라고 옳다라고 믿었던 그 판단들, 그 수많은 것들이 잘못됐다라는 얘기를 들었을 때 근심할 수밖에 없었던 것이고요. 그래서 고민하면서 이 청년은 떠났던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 말씀을 통해서 그렇구나, 그렇구나. 이 바리새인들과 그리고 예수님을 따랐던 예수님의 제자들, 그리고 여인들, 창녀들, 세리들, 그 사람들하고의 그 다른 한 가지의 차이가 있다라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사랑할 대상을 내가 이미 선을 그어 놓았느냐, 내가 사랑할 대상을 이미 정해 놓았느냐 아니냐, 그 차이야말로 하나님 말씀을 잘 지키고 율법대로 행하고 계명대로 살아가고 누구보다 착하게 살아가는 것 모두가 다 똑같이 할 수 있지만 유일하게 구분되는 그 한 가지가 바로 사랑할 대상을 이미 정해놓았느냐 아니냐, 그것에 달려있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우리 그런 예수님의 마음이 담겨있는 본문이 있는데요. 계속 말씀을 찾아보셔서 좀 번거로우시겠지만 우리 한 번 더 말씀을 찾아보겠습니다. 우리 신약성경 누가복음 6장 32절 말씀을 우리 함께 찾아보시겠습니다. 신약성경 누가복음 6장, 누가복음 6장 32절 말씀. 네, 우리 찾으셨으면 다 같이 한 목소리로 봉독하겠습니다. 누가복음 6장 32절입니다. 너희가 만일 너희를 사랑하는 자만을 사랑하면 칭찬받을 것이 무엇이냐? 죄인들도 사랑하는 자는 사랑하느니라. 아멘. 네. 유대인들에게 있어서 내가 사랑해야 될 대상, 내 자신과 같이 사랑해야 되는 이웃은 나와 똑같은 유대인 남성들, 우리 주변에 있는 유대인 남성들만이 내가 사랑해야 될 이웃이고 그들만을 사랑하는 그 삶을 살아갔던 이 바리새인들을 보면서 예수님은 그것을 많은 사람들에게 우리가 옳게 사랑해야 되는 것이 무엇인지를 가르쳐주고 계신 그 말씀입니다. 우리 신앙생활을 할 때에도요, 우리 많은 성도님들이 하나님 말씀 잘 지키시고 예배 너무나 잘 드리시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들 하나하나 지켜 행하시면서 누구보다도 선하게 착하게 살아가실 것입니다. 그런데 그렇게 선하게 착하게 말씀 잘 지키며 행했던 사람들도요, 바리새인들도 그렇게 살아갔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바리새인이 될 것이냐 제자가 될 것이냐, 그것을 선택해야 되는데요. 그것을 구분짓는 명확한 선택은요, 내가 사랑할 대상을 이미 정해놓았느냐 아니면 정해놓지 않았느냐, 거기에 달려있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입니다.
저 사람은 나와 친하기 때문에, 우리 교회에 어려서부터 다녔던 사람이기 때문에, 이 지역 출신이기 때문에, 나랑 같은 학교 출신이기 때문에, 나랑 같은 혈연관계인 사람이기 때문에 그 사람만을 사랑한다라면, 그 사람들과만 친하게 지낸다라면요, 우리가 아무리 하나님 말씀 잘 지켜 행하고 착하게 살아가고 예배 잘 드린다고 할지라도 결국에는 이 당시 바리새인들과 전혀 다를 바 없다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입니다. 나와 생각하는 것이 조금은 다르고 우리 교회에 온 지 얼마 안 된 사람이고 이 지역 출신이 아니고 나와는 전혀 상관없는 사람일지라도 우리 교회에 왔기 때문에 이 하나님이 이 사람을 사랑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것만 가지고 그것만으로 충분해서 하나님께 사랑받는 자야, 그럼 나도 이 사람을 사랑해야지 하면서 우리 성도님들께서 사랑하신다라면요, 네, 우리는 바리새인이 아니라 제자가 될 수 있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가 지난주에 이제 오이코스 대초청 주일이었습니다. 많은 새로운 성도님들이 오셨고요. 또 감사하게도 계속해서 새로운 성도님들이 우리 교회에 등록하고 계십니다. 낯설 수도 있고요. 특별히 관계를 맺지 않으면 친해지고 가까워지기가 쉽지 않으실 수도 있겠지만, 그럼에도 우리 성도님들께서 그런 모든 사람들을 사랑하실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우리 교회에 속해 있는 성도들뿐만 아니라 우리 성도님들이 삶의 자리에서 만나는 그런 수많은 사람들, 도저히 좀 이해가 되지 않는 그런 모습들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 있을 수 있고요. 생각하는 것을 바라보면서 도대체 저 사람은 어쩜 저럴 수 있나, 그런 근심하는 마음이 드실 수도 있겠지만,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런 사람들을 사랑한다라면요, 그럴 때 우리가 정말 예수님의 제자가 될 수 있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하기를 소망합니다. 예수님께서 창녀들과 그리고 세리와 그리고 이방인들과 함께 어울렸을 때 수많은 바리새인들이 예수님을 비난했습니다. 왜냐하면 이웃이 아닌 자들과 예수님이 어울렸다라고 생각했기 때문인 것이죠. 혹시 우리 마음 가운데 저 사람은 내 이웃이 아니라고 이미 선을 그어 놓아서, 이미 기준을 정해 놓아서 그 사람을 사랑하지 않고 그 사람에게 다가가지 않고 하나님을 전하지도 않고 계시다라면요, 네, 그 모습이 우리가 그 시절 바리새인들과 다를 바 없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꼭 기억하시면서 사랑을 온전히 전하시고요.
그리고 나에게 선하게 대하지 않는 사람들 또한 사랑하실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하고요. 우리 교회에 새롭게 오는, 우리 교회에 왔을 때 너무나 낯설고 어떻게 해야 될지 잘 모르겠는 우리 새가족들, 그런 새가족들을 봤을 때 친절하게 상냥하게 인사 한번 건네주시고, 또 식당에서 식사하실 때 새가족이 와 있다라면 아유 앞에 서시라고, 아유 얼마든지 쓰셔서 식사 먼저 하시라고, 이렇게 선을 베풀면서 그 새가족들에게 다가가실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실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것을 통해 진정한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로서 우뚝 서실 수 있는 우리 세현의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